사실 생각해보니까 약간 여성 유저분들 중에 오노트를 이렇게 하시는 분은 잘 없는 것 같아. 이게, 아, 이게 안 되겠지, 이게. 발, 발 크기가 모자라겠지. 보통 이백삼십, 사십, 오십 요 정도 많으신. 자, 가볼게요. 슬램.
아니요, 센서풀은 말도 안 되게 잘하던가.
야, 뭐야. 넬름님 언제 이렇게 또 훈훈한 걸 주셨어? 아, 콤보 좋고. 오! 와!
와!
기갱 되나? 제가 되게 잘하셨는데?
될 것 같, 될 것 같아요.
한 구십팔만 더블 S 플러스냐 아니냐 그건데? 오! 야, 판정 뭐야? 와! 와, 미쳤어. 트리플 안 나온 게 좀 아깝네. 이거 빨리 이거 키멘즈님한테 보고해야 돼. 자, 키멘즈님 어디 가셨어? 자, 종님 보고서 올립니다.